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 맨발걷기 육백팔십삼 일차. 어, 좀 전에 여기가 미야코섬의 파이나가 비치라는 또 수영을 즐길 수 있는 어, 깨끗한 바다인데, 이곳에서 잠깐 수영을 잠깐 했는데 바다 수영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너무 물도 너무 짜고 그리고 왜 이렇게 지치는지 오래 못했습니다. 잠깐 하고 그냥 나왔다가 방금 또 비가 엄청 쏟아 붓길래 잠깐 피했다가 지금 맨발 걷기 이제 시작합니다. 여기 파이나가 해변 주변에 관광객들이 꽤 왔는데 좀 전에 한국 가족 한 커플만 보이고 나머지는 다 외국인 아니면 일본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한국에서 인천에서 인천에서 어, 미야코까지 지금 직항편이 생겨서 그나마 한국 사람들이 조금 보이기 시작하지, 직항편이 생기기 전까지는 한국 사람들은 거의 미야코섬이라는 존재 자체도 몰랐고 오지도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태풍은 어제 지나가고 오늘 어, 태풍의 영향권에서 마지막 아, 잔풍이 꽤 남아있고, 그리고 하늘은 지금 보는 것처럼 아직까지 흐립니다. 비도 중간중간 남아있고 여러가지 에, 태풍의 피해는 미야코섬에는 전혀 없고 무사히 지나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십오일, 이십육일, 이십칠일까지 미야코섬에서 보내고 그리고 한국으로 귀국을 할 생각입니다. 제가 맨발 걷기를 육백팔십 일째 어, 하게 되었는데 이제 이 년이 다 돼가죠. 이 육백팔십 일 동안 맨발 걷기 하면서 뭐가 좋아졌는지 이제 육십일 일 된 저의 맨발 육십일 일 된 저의 지인분께서 어, 카톡으로 물으시길래 제가 바로 답장을 했습니다. 원기 회복, 에너지, 자신감, 활력, 어, 자신에 대한 믿음, 그리고 용기 증강, 행동력 강화, 그리고 배려심, 공감력, 그리고 뭐 건강은 덤이고 뭐 삶에 대한 자신감과 그 용기가 엄청나게 커진 게 가장 큰, 음, 소득인 것 같습니다. 그런 시간을 거치면서 그런 시간을 거치면서 이 맨발 걷기를 통해서 얻게 된 이 소중한 기억들을 가지고 어, 나아가는 게 얼마나 고맙고 어, 또 소중한지를 너무나 잘 알게 되었습니다. 맨발 걷기 육백팔십 일 동안 하면서 뭐가 달라졌을까? 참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참 많은 것이 달라졌고 많은 것을 얻었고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내 삶과 타인의 삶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고 삶에 대한 근원적인 자신감과 에너지, 그리고 할 수 있다는 마음이 크게 크게 들었으며 앞으로 계속 해 나갈 수 있겠다는 내 삶의 가장 큰, 어, 변화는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쥐고 있다는, 내 삶의 통제권이 내 손 안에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생겼다는 겁니다. 제가 어저께 올렸던 영상 중에 자신에게 반하는 사람들은 세상도 반하게 할 수 있다, 자기 자신에게 반하게 하는 사람은 세상도 반하게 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말처럼 어, 제가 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세상을 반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의 특성은 뭘까 라고 생각해 본 결과 딱 하나가 나왔습니다. 뭐 여러 가지 세상을 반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근원적이고 핵심적인 부분은 바로 어, 무엇이든 꾸준하게 하는 사람이 바로 가장 매력 있고 그 세상을 반하게 하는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맨발 걷기를 이제 예, 육백팔십 일 동안 진행, 매일 진행해 보면서 얻은 게 정말 꾸준하게 한다는 게 정말 어렵고 힘들고 그리고 중요한 일이구나. 그 어떤 위대하고 대단한 것들도 한순간에 생기고 한순간에 사라지는 게 아니고 꾸준하게 예, 축적과 그리고 만들어지는 시간을 통해서 얻어지고 그리고 사라지는 것도 순식간에 사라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꾸준히 천천히 사라지고 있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듭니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어, 매력적인 삶, 내가 내 자신에게 반할 수 있는 삶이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지속할 수 있는 힘, 끊임없이 계속할 수 있는 그 힘에서 어, 나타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계속할 수 있는 사람은 매력적인 사람이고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은 음, 세상을 반하게, 자신도 반하게 하고 세상도 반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또, 또, 또 비가 내리네요. 또 핸드폰도 다 젖겠네요. 또 비가 내리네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을 누구나 할 수 없을 만큼 지속하는 사람이 이 세상을 반하게 만들고 그리고 매력을 풍길 수 있는 사람이라는 점을 밝히면서 맨발 걷기 육백팔십 일을 넘어서는 오늘 하루의 맨발 걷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